윗몸 일으키기 또는 누워서 다리 들기 등의 복근 운동은 허리에 무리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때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촌서울나우병원 정형외과 척추 전문의 이정익입니다. 병원을 찾을 정도의 척추 문제, 외상을 제외하면 대부분 퇴행성입니다. 퇴행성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입니다. 얼굴에 주름이 지고 머리가 하얘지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목과 허리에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얼굴도 빨리 늙는 노안이 있고 천천히 늙는 동안이 있는 것처럼 퇴행성 변화에는 속도 차이가 있습니다. 가는 시간을 잡을 수 없듯이 퇴행성 변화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척추의 퇴행성 변화를 늦추려면 좋은 것은 하고 나쁜 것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면서 두 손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를 위해 영장류 같은 경우 척추가 C자 모양의 커브를 그리는 반면 인간은 다음과 같은 S자 형태의 척추 정렬을 가집니다. 목은 앞으로 된 C자, 등은 뒤로 된 C자, 허리는 다시 앞으로 된 C자, 그리고 천추와 미추는 앞으로 된 C자입니다. 척추 주변의 근육 등은 모두 이와 같은 척추의 정렬을 잘 유지하는 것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우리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자세입니다. 척추의 건강은 비단 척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면 이를 보상하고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인접한 고관절, 그리고 무릎, 발목 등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요추의 퇴행성 변화로 요추 전만이 감소하면 골반은 뒤쪽으로 회전을 하고 고관절은 구부러지고 무릎도 구부러지면서 엉거주춤한 걸음걸이가 됩니다. 결국 척추의 건강이 망가지게 되면 인접한 모든 관절 및 근육에 무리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신의 관절과 근육의 건강을 위해서도 척추의 퇴행성 변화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퇴행성 변화는 다른 말로 하면 닳는 것입니다. 우리가 닳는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는 아껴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껴 쓴다는 말은 무리가 되는 것을 줄이는 것입니다. 반대로 척추에 나쁜 것은 척추에 무리가 되는 것, 즉 척추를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우선 자세가 좋지 않은 것, S자 모양의 균형이 깨지는 것은 모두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개 숙여서 핸드폰을 보기, 학생들 같은 경우 안 좋은 자세로 공부를 오래 한다던가, 직장인들 같은 경우 좋지 않은 자세로 컴퓨터를 오래 하는 것, 아니면 허리를 숙여 머리를 감기 또는 쪼그려 앉기, 이런 것들은 모두 허리에 좋지가 않습니다. 또한 한국식 좌식 생활은 허리와 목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가급적 서양식 침대와 의자 생활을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엉덩이는 뒤로 바짝 붙이고 양발이 바닥에 닿는 것이 좋습니다. 양발이 바닥에서 뜨게 되면 모든 하중을 척추가 부담을 하게 되지만 양발이 닿아 있으면 그 무게를 양발이 나누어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S자 균형을 잘 유지하더라도 수직으로 부하를 많이 받는 것은 모두 척추에 무리가 갑니다. 무거운 것 들기, 운동 중에서 쿵쿵 뛰는 운동을 하기, 오래 앉아 있는 것과 같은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또한 살이 찌는 것 역시 무거운 것을 항상 들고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운동 중에서는 허리를 비트는 골프, 테니스, 탁구 등 역시 이런 운동들은 허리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아픈 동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환자분들이 유튜브 혹은 블로그를 보고 목이나 허리에 좋다는 동작들을 많이 따라 하십니다. 하지만 환자들마다 모두 건강 상태가 다르고 체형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좋다는 걸 무작정 따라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약 허리나 목에 좋다는 제품을 사용하거나 운동을 했을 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런 동작 또는 그런 제품 사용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통증은 우리 몸 어딘가가 무리가 되고 있다고 하는 우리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신호를 가벼이 여기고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허리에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허리에 좋은 것은 우선 바른 자세 유지입니다. 목이 앞으로 C자가 되는 경추 전만 그리고 요추 전만을 유지하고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폅니다. 그리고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다를 건너다 보면 큰 다리가 있고 와이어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달려 있습니다. 이 와이어를 가이 와이어라고 하는데 이 와이어의 역할은 이 기둥으로 전해지는 하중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이런 가이 와이어가 없다면 심한 바람이 불거나 충격에 의해 이 기둥은 쓰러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가이 와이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 척추 주변의 근육입니다. 바로 이 척추 주변의 근육이 튼튼하면 같은 부하를 받더라도 척추의 퇴행성 변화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척추 주변 근육 강화를 위해서는 통증이 없이 건강한 상태일 때는 코어 운동을 추천합니다. 플랭크자세 또는 브릿지자세, 엎드려서 팔다리를 드는 슈퍼맨자세 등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윗몸 일으키기 또는 누워서 다리 들기 등의 복근 운동은 허리에 무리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요즘 젊은 여성들이 많이 하는 필라테스나 요가, 물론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런 동작들 중에서 허리를 과도하게 구부리거나 젖히는 동작에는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미 퇴행성 변화가 심해서 통증이 있을 때는 무리한 코어 운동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때 가장 좋은 것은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걷는 것입니다. 평지에서 걷는 것이 힘드시면 물에서 하는 운동, 즉 아쿠아로빅이나 또는 물속에서 그냥 걷는 것 등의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연세 드신 할머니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복대 혹은 보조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복대나 보조기가 없으면 허리가 구부러져 외출을 아예 할 수가 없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령 젊은 사람도 한쪽 팔에 골절이 있어서 깁스를 한 달 동안 하고 나서 그걸 풀고 나면 반대편의 팔에 비해서 확연히 근육이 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복대 혹은 보조기는 처음에 찰 때는 내 허리 주변의 근육이 하는 일을 대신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장시간 차게 되면 허리 주변의 근육을 망치는 가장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복대나 보조기 같은 경우 급성 통증이 있을 때 잠깐씩 적용하는 것은 괜찮으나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대나 보조기 대신 추천하는 것은 차라리 지팡이를 쓰거나 워커를 쓰면서 허리를 바르게 펴서 걷는 것입니다. 좋은 것은 하고 좋지 않은 것은 하지 않으면서 100세 시대 척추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